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캐노피 그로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자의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캐노피 그로스. 자, 오십이 주 신고가 구간이 팔 점 육오 달러에서 최근에 영 점 칠칠 달러가 떨어졌기 때문에 뭐 십분의 일 토막 이상 났습니다. 상당히 주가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최근에 바닥권을 탈출을 시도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 보는 위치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정확한 기술적 분석은 조금 이따 말씀드렸고, 먼저 최근에 어떤 이슈가 있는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월 십오일에 나왔던 이슈네요. 스위스 포괄적 규제와 함께 대마초 합법화 추진이란 제목이네요. 스위스 국가위원회 사회보장보건위원회인 에스지케이엔이 비의료용 대마초의 재배 및 생산, 거래 및 소비를 규제하는 연방법 초안을 제안했다. 이 제안은 찬성 열네 표, 반대 아홉 표, 기권 두 표로서 채택되었다. 그래서 스위스에서 이제, 에, 비의료용 대마초에 대한 생산 및 제, 에, 거래 관련된, 에, 모멘텀이 참 발생될 수 있다. 자, 두 번째 이슈는 이월 십삼일날 나왔던 이슈죠. 신규 대마초 음료 신제품 출시로 실적 기대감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 대마초를 이제 음료라든지 뭐, 뭐 초콜릿이라든지 아니면 캔디 그런 데다가 이제 먹으면 우리나라 안 되죠, 당연히. 그런데 외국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상당히 많습니다. 뭐 동남아라든지 유럽 같은 데 가게 되면 여행 가신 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거기에 뭐 음료라든지 아니면 초콜릿 아니면 사탕 뭐 요런 그 음식 같은 거에다가 이런 대마초를 넣는 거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그 잘못 복용하셨다가, 에, 잘못, 그러니까 관, 이제, 에, 들어오실 때 잘못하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꼭 참고하면서 꼭 확인하시면서 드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는 그런 게 절대 없지만은 외국 같은 경우는 뭐 사탕 아니면 초콜릿, 뭐 음료수 이런 거에다 대마초를 넣는 성분이 일부 있기 때문에 꼭, 에, 확인하시고, 예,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자, 네, 내용 말씀드렸습니다. 대마초 음료 신제품 출시 내용이 되겠는데요. 대마초 선, 어, 산업의 선도 기업인 동사 캐노피 그로스는, 에, 딥 스페이스 프로, 어, 프로설처 음소 음료 라인에 대해서, 에, 포켓 루트 비어와 차지드 크림 소다를 추가한다고 발표했다. 이 신제품을 기존의 블루 소베리와 그다음에 Altitude Lemon Lime에 이어서 고함량 대마초 음료 카테고리의 포트폴리오를 확장하게 됐다. 동사는 지난 십이 개월 동안 삼천오백이십만 달러의 마이너 에비타를 기록하면서 상당한 재무적 어려움을 겪고 있다. 삼백오십오 밀리리터 캔 한 개당 티에이치씨 십 밀리그램과 씨비지 십 밀리그램 그리고 삼십 밀리그램 미만의 천연 카페인이 함유되어 있다.
딥스페이스 브랜드에서 기대되는 효과와 강렬한 맛의 균형을 맞춘 것이다. Rocket Root Beer는 클래식한 맛을 제공하며 Charged Cream Soda는 바닐라 크림 맛을 선보인다. 이 음료들은 현재 캐나다에 허가된 대마초 소매점과 의료용 환자를 위한 스펙트럼 테라퓨틱스 온라인 스토어에서 구매할 수 있다. 캐나다, 캐나다 캐노피 그로스의 사장은 맛의 혁신과 프리미엄 음료 제공, 음료 경험 제공에 대한 회사의 의지를 강조했다. 신제품 출시는 회사의 주가가 오십이 주 최저치에서 근접한 거래하고 있으며 음료 시장에서 입지를 강화하기 위한 것이다. 다양한 제품과 기화 장치로 알려진 캐노피 그로스는 캐나다, 독일, 폴란드, 호주에서 의료용 대마초 환자를, 환자들을 계속 지원하고 있다. 삼 점 오이의 양호한 유동비를 유지하고 있지만 총 부채는 삼억 사천백만 달러 티에이치씨 시장 진출로 모색하고 있다. 예, 예, 달하며 또한 동사는 예, 아크레게드 홀딩스 그리고 와나, 어, 워너브라더스 그리고 제티 익스트랙트 지분을 보유한 캐노피 유에스에이를 통해서 미국 티에이치씨 시장을 진출을 모색하고 있다. 최근, 어, 관련돼 가지고, 어, 관련 기업들의 실적 발표 이후에 동사의 목표 주가 역시 현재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동사 같은 경우는 예, 긍정적인 조정에, 긍정적인 입장이다 보시면 되겠고, 동사의 조정 에비타는 이십이 회계연도에 사억 캐나다 달러 손실에서 개선되어 손익 분기점에 근접하고 있다. 또한 동사는 증권거래위원회가 제출한 목록 보충서를 통해서 보통주 재판매를 등록했다. 문서에 따르면 총 칠백육십삼만 천육백삼십칠 주의 보통주가 확인된 증권 보유자들에 대한 수시로 매각될 수 있어 향후 매각에 대한 유연성을 제공하고 있다. 마지막으로 에, 트, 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캐나다에 대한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는 동사를 포함한 캐나다 대마초 업체들의 비용 증가에 대한 우려를 불러일으켰다. 이러한 관세는 특히 국내 생산업체들과 경쟁하고 있는 시장에서 수출 사업에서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투자자들은 이러한 최근 동향을 주시해야 할 것이다. 관련된 모멘텀 참고하시고요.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주가 많이 보시, 많이 떨어졌죠? 자, 팔 점 육오 달러에 최근에 영 점 칠칠 달러 떨어졌기 때문에 뭐 거의 십분의 일 토막 났습니다. 자, 주가 떨어졌던 배경은 아무래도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하면서 전반적으로 관세 부과 정책이 나오면서 동사 캐나다에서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돼 가지고 먼저 선반영됐다. 주가는 이미 다 빠질 만큼 빠졌습니다. 쉽게 설명하면은 관세 부과에 따른 전반적으로 악재는 이미 주가에 다 사-, 선반영이 끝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조금 조금씩, 에, 조금씩 이제 저점 구간에서 노력을 많이 취해야 되겠습니다. 자, 주가 고점과 고점 연결해 봤습니다.
자, 첫 번째 돌파 시도, 자, 두 번째 돌파 시도, 세 번째, 네 번째 돌파 시도까지 실패했다가 이번에 드디어 다섯 번째 만에 하락 추세를 돌파했고요. 현재 상승의 눌림목 상승, 현재 N자형 상승 패턴을 그리고 있고, 현재 바닥권에서 머리 만들고, 자, 왼쪽 어깨 만들고, 최근에 눌림목 나오면서 오른쪽 어깨까지 만들었기 때문에 낙폭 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 구간을 노려볼 만한 현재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이 완성됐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저점 바닥권에 있을 때는 뭘만을 기다려라? 물론 어떤 모멘텀이 당연히 있겠지만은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지기만을 기다리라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구간이 되겠습니다. 현재 저점 구간에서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졌습니다. 그리고 현재 상승 N자형 패턴을 그리고 있어. 그래서 이제부터는 조금 조금씩 눌림목 구간을 활용해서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위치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역헤드 앤 숄더 패턴까지 만들었기 때문에 낙폭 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 구간을 노릴만 위치에서 현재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졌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눌림목 구간을 활용해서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위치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이십삼 점 팔 퍼센트 강하게 상승하면서 일 점 육육 달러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강하게 상승할 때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눌림목 구간을 충분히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일 차 저항대는 일 점 구 달러, 그 위에 이 점 팔 달러, 삼 점 육, 사 점 육, 그리고 오 점 육, 그리고 칠 점 영, 그리고 팔 점 일 달러 됐습니다. 팔 점 일 달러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일 점 사, 그 위에, 그 밑에 일 점 이, 일 점 영, 영 점 팔 달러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공매도 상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공매도 십 퍼센트 이상 났던 날은 하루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의 공격을 거의 받지 않고 있다. 공매도 영향은 거의 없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사 같은 경우는 현재 일 점 육육 달러 구간에서 현재 적정 주가 수준은 이 점 팔칠 달러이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 여력이 열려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사 증권사 투자 의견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세 군데 증권사에서는 매도 의견, 한 군데 비중 축소, 네 군데 중립, 그리고 한 군데, 어, 증권사는 매수 의견 내면서 현재 시장 컨센서스는 비중 축소에 위치해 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올해 십일 퍼센트 감소, 내년도에 삼 점 구 퍼센트 증가 예상되고 있네요. 에비타 같은 경우는 올해 칠십일 퍼센트 개선, 내년 구십 퍼센트 역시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개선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네요. 순이익 같은 경우는 작년에 팔십오 퍼센트 개선됐었고요. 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올해 사십팔 퍼센트 감소, 내년도에 칠십육 퍼센트 감소 예상되고 있습니다. 비피에스 같은 경우는 작년에 육십이 퍼센트 감소했었고요. 에비타 마진 같은 경우는 올해 십칠 퍼센트 개선, 내년도에 칠 퍼센트 개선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순이익률은 작년에 육백오십 퍼센트 개선됐습니다.
자, 증권사 투자 의견 조금 더 구체적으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증권사 목표치 상단을 육 점 구구 달러, 하단을 영 달러로서 현재 시장 컨센서스는 이 점 사칠 달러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 대비 사십팔 점 팔 퍼센트 상승 여력이 열려 있습니다. 현재 한 달 전 대비 증권사 투자 의견 매수 의견 한 군데 똑같고요. 중립 네 군데 똑같고, 어, 비중 축소 한 군데 똑같고, 그 다음에 매도 의견 세, 세 군데 똑같으면서 현재 아홉 군데 증권사가 한 달 전 대비 투자 의견은 변함이 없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입니다. 캐노피그로스 오늘 종가 일 점 육육 달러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증권사 컨센서스는 현재 이 점 오 달러에서 현재 구간 대비 사십팔 점 팔 퍼센트 상승 여력이 열려 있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이십삼 년 대비 이십사 년도 순이익이 팔십오 점 오 퍼센트 개선됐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모멘텀은 스위스에서 포괄적 규제와 대마초 합법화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고, 두 번째는 신규 대마초 음료에 대한 신제품 출시에서 실적 개선 기대감이 있다. 그리고 트럼프발 관세 부과 정책, 동사 캐나다에 사업하고 있기 때문에 그 모멘텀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추세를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육십육 점 팔이기 때문에 괄간 칠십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칠십오 점 일이기 때문에 괄간 팔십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눌림목 구간을 활용해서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이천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이 점 팔 달러 그리고 사 점 육 달러 구간에 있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일 점 이 달러 그리고 영 점 팔 달러가 됐습니다. 오늘은 캐노피그로스 종목 진단을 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아, 캐노피가 아니라 캐, 자, 케오피라 썼네요. 캐노피 그로스인데 제가 잘못 썼습니다. 자, 캐노피 그로스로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쩌면 수정이 좀 오타가 나왔었네요. 오늘은 캐노피그로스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